집사님, 작년 사십 일 특별 새벽 기도회 기억하시죠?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은혜 부어주셨잖아요. 힘찬 찬양과 간절한 기도, 은혜로운 말씀 가운데 성령님께서 일하셨던 좋은 시간들, 이번에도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허락하실 겁니다. 이번 사십 일 특새 때는요, 더욱 특별하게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 다 전해주세요. 사십 일 동안 로마서 강해가 진행이 되는데, 로마서, 복음을 말씀하잖아요. 우리가 복음을 이 시대 속에서 붙들고 살아야 됩니다. 복음이 소망입니다. 우리가 복음으로 무장되는 이 시간 절대 놓쳐서는 안 됩니다. 다시 한번 새벽을 깨워봅시다, 집사님.
네, 이번에 사십 일 동안 로마서 강해를 통해서 복음에 대해서 우린 더 깊게 배우게 될 것입니다. 그런데 사실은 복음은 배우는 것으로 그쳐서는 안 되죠. 복음은 살아내야 하는 것이고 또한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. 전도 대상자가 있다면 그 작정하시고 또 새벽마다 영혼 구원을 위해 기도하며 전도 대상자를 교회로 초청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작정하고 기도하면 우리도 전도할 수 있습니다.
이번 특별 새벽 기도회에 우리 아이들도 빠질 수가 없겠죠? 교육부서에서는 성실하게 매주 토요일마다 출석한 친구들을 위해서 개근상과 한 주에 한 구절씩 일곱 구절을 암송한 친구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하고 있어요. 우리 아이들과 함께 온 가족이 예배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는 특별한 사십 일 특별 새벽 기도를 함께 만들어 보자고요.
로마서와 함께하는
사십 일 특별 새벽 기도회가
시작됩니다.
다시 새벽을 깨웁시다.
다시 새벽을 깨웁시다.